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아식스 DS LIGHT 에이지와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의 비교 리뷰를 만들어 봤습니다. 착화감은 아식스 DS LIGHT 에이지가 더 좋았습니다. 발볼과 toe box 너비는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가 더 넓었지만 가죽이 부드럽지 않고 뻣뻣했기 때문에 끈을 조이면 부드러운 착화감이 느껴지지 않았던 반면 아식스 DS LIGHT 에이지는 처음엔 toe box가 좁게 느껴졌지만 캥거루 가죽으로 만들어진 toe box뿐 아니라 인조가죽 부분도 가죽이 정말 부드러워 신으면 신을수록 발에 편하게 잘 맞춰졌고 상당히 부드러운 착화감이 좋게 느껴졌습니다. Outsole stud의 길이와 개수는 두 제품 모두 비슷하게 안정적이었는데 발바닥 충격 흡수 소재가 없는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에 비해 DS LIGHT 에이지는 midsole 쿠션과 젤이라는 아식스 특유의 소재 덕분에 발바닥이 약간 푹신한 느낌이 들 정도로 편안했습니다. 역시 AG 축구화 중에서는 아식스 DS LIGHT 에이지가 가장 발바닥이 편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리블 시 터치감은 두 제품 모두 사이즈를 딱 맞게 신으면 전혀 문제없이 느껴졌지만 인사이드 터치 시에 단단한 미즈노 로고가 자리하고 있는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가 공을 조금 더 튕겨내는 느낌이 들었던 반면 부드러운 인조가죽의 DS LIGHT 에이지는 발과의 일체감을 높여주어 딱 내 생각만큼의 터치감이 느껴졌습니다. 일단 두 제품의 outsole 강성은 보시다시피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가 훨씬 좋습니다. 이 때문인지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를 신고 킥을 했을 때 확실히 적은 힘에도 킥이 강하게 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킥의 정확도 면에서는 DS LIGHT 에이지도 문제없었습니다. 아식스 DS LIGHT 에이지는 국내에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해외 직구로 구매해야 하는데 슈퍼스포츠에서 배송비 포함 십오만 원 정도에 구매했었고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는 미즈노 매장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가 십삼만 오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발 실측 길이 이백칠십칠 밀리미터 기준으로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AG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길이 이 정도 남기고 맞았고, 아식스 DS LIGHT 에이지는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신었을 때는 길이 남지 않고 딱 맞았습니다. DS LIGHT AG 이백팔십 사이즈는 길이가 이 정도 남았는데 확실히 DS LIGHT 에이지가 길이가 많이 남았고 개인적으로는 길이 남는 걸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는 이백팔십, DS LIGHT 에이지는 이백칠십오가 맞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킥을 제외한 다른 항목 모두 아식스 DS LIGHT 에이지가 더 좋았습니다. 하지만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사 프로 에이지도 킥을 제외한 다른 부분에서 큰 불편함이 없었기 때문에 킥이 중요한 경기에선 꺼내 신을 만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비교해드린 항목 토대로 본인에게 맞는 축구화 잘 선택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